아, 시험 문제다.
네?
시험 문제라고.
아, 진짜요?
이거 시험에 나온다. <clears throat> 이거 아니면 그 맨 위에 있는 392번으로 나올 거다. 393번이구나. 자, 두 양수 XY에 대하여, 자, 일단 이렇게 양수라는 조건이 있으면 산술기하 의심해보는 거고, 산술기하를 의심하는 두 번째 단어가 되는 건 최대 또는 최소라는 말이 있을 때. 오케이? 자, 일단 전개. XY고 9야. <clears throat> 그 다음에 4, 9. 왜냐면 y가 지워지니까. 그 다음에 xy분의 36이야. 그럼 이 13이라는 숫자는 더 이상 변하지 않는 상수란 말이야. 이 xy 플러스 xy분의 36, 얘가 이제 문제가 되는 건데, 얘를 이제 1번식이라고 딱 놓고 가지고 오면 두 양수의 합의 최소값을 물어보는 거라고. 합은 항상 2루트 곱보다 커요. 이게 저번 시간에 배워간 마지막 배운 산술기하야. 가릿? 그럼 xy가 지워지고 루트 36이면 몇이니? 그럼 6, 2 곱해주면 얘 최소값이 12야. 그래서 답은 일단 25예요. 누가? 얘가. 여기서 끝내면, 아, 여기까지 했어? 이게 나올 거야. 내가 이 식을 12로 봤다라는 건 등호가 성립했다는 얘기인데, 산술기하는 등호가 언제 성립하냐면 얘네 둘이 같을 때 성립해요. 산술기하 공식에서 A 역할과 B 역할을 하는 두 개의 식이 같을 때 이 등호가 성립한다고. XY랑 XY분의 36이랑 같을 때. 양변에 XY를 곱해주면 x제곱 y제곱은 36 이렇게 돼버리고, 루트를 씌워주면 XY는 원래는 풀마 6이지. 그렇게 쓰고 서술형 쓸 때 이렇게 쓰는 거야. 양수를 딱 테이크해주는 근거를 여기다가 달아주면 되는 거라고. 뭐야? 알겠니? <laughs> A가 6이야. 자, 어떤 실수 x에 대하여 때레랭 있는데 부정이 참이 되게 만들라 그랬지. 그럼 부정부터 써보자 일단. 자, 이거 부정하는 거는 연습해왔지? 아이고 씨. 맞지? 그럼 이건 무슨 뜻이냐? x에다 뭘 갖다 집어넣어도 항상 양수가 돼야 돼. 맞아? 머릿속에 이제부터 부등식이나 방정식은 함수로 그려줘야 돼. 2차식이 양수래. 무슨 뜻이야?
붕 떠 있는 거야. 오케이? X에 뭘 갖다 집어넣어도 함수값이 항상 0이 양수가 나오면 된다고. 근데 0이어도 되잖아. 그러니까 튕겨도 되는 거지. 진서 여기까지 이해되니? 그럼 내가 얘를 fx라고 보면 x절편 찾는 식이 이거지. 진서야 맞아? X절편 찾는 식 이거 맞아? 좀 걱정된다. 그럼 이 위에 있는 그림은 x절편이 있어 없어? 그럼 근이 없어야 돼.
여긴가요?
이게.
아,
그 다음에 얘는 x절편이 있어 없어?
있어요.
하나지. 중근이어야 돼. 이렇게 푸는 거야. 근데 지금 18의 계수가 짝수니까 짝근의 공식으로 쓴다고. B'의 제곱 AC 쓰니 너네? 그거 써라. B'의 제곱. 여기까지 됐지? 얘들아, 이 판별식이랑 이런 근과 계수와의 관계는 앞으로 뗄래야 뗄 수가 없어요. 계속 나오거든? 이거 까먹지 마라. 이거 까먹지 마. 그다음 요게 근 없는 거, 이게 근 하나인 거, 이게 근 두 개인 거. 그 408번에 별표 하나 쳐. 시험 문제다. 오, 비슷하네. 자, 415번이면 이것도 일단 정리해 볼 건데, 자, a제곱이고 이렇게 곱해주면 a가 약분되면서 4가 남아. 뒤에다 쓸게. 왜 뒤에다 쓰는지 이제 알 거야. 이렇게 곱해주면 a가 약분이 되면서 1이 돼. 뒤에다가 쓸게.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해주면 a제곱분의 4가 된단 말이야. 그럼 이건 5니까 끝났어. 내가 얘 또 최소값 찾을 거야, 이제. 합은 언제나 2루트 곱보다 크다고. 근데 산술기하 쓰기 전에 제일 먼저 확인해야 되는 게 뭐냐면 니들이 산술기하를 쓸 각 항이 양수라는 확정이 있어야 돼. 양수야? 제곱이니까 양수야. 그래서 문제에서 지금 a가 0이 아니라는 조건만 준 거예요. A가 양수다 이런 조건은 안 주고. 됐니? 이거 계산하는 건 1도 아니지 뭐. 진서야, 형태가 좀 보여? 이게 A, 이게 B, 이게 A, 이게 B인 형태야 지금. 오케이. 그러니까 두 문자식이 서로 역수관계에 있을 때 산술기하가 개꿀이란 말이야. 이거 문과 애들은 이렇게 산술기하 최소값 이렇게 찾거든? 이과 애들은 이거 최소값 어떻게 찾는 줄 알아? 이과 애들은? 이과 애들은 이렇게 놓고 이거 그려요. 그래서 최소값 찾는단 말이야. 왜냐면 산술기하를 다 까먹었거든, 걔네들은. 고3들은 저거 그려서 찾고 있다니까? 고1들이 훨씬 잘해.
알겠어? 자, 2루트 4. 그럼 요거 4야. 그래서 답은 9고 이때 A 값을 찾아라 라는 말이 있으면 얘네 둘이 같게 만들면 된다고. 오케이? 근데 뭐 지금은 그런 말 없지? 그래서 상수 K의 최대값 구하라 그랬으니까 뭐 굳이 9. 맞지? 이게 8이어도 괜찮고 이게 7이어도 괜찮고 이게 6이어도 괜찮다. 어차피 얘는 최소값이 9니까. 그지? 근데 여기에 K를 최대로 만드는 거니까 K가 9인 거야. 대각선의 길이가 12인 직사각형의 넓이의 최대값. 뭐 알겠는데 뭐 그려봐야 느낌이 올 거 아니냐. 여기까지 괜찮아? 그 다음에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고 싶으면 너희들은 어디에 초점을 둬야 되는 거야? <clears throat> 그렇지, 가로 세로, 그지? AB라고 잡자고 이렇게. <clears throat> 너희들은 그럼 이제 AB의 최대값 구하는 거야. 그리고 항상 기억해 얘들아. 도형. 피타고라스로 시작해서 피타고라스로 끝나는 거야. 자, 이 식은 알고 시작하는 거야, 얘들아. 오케이? 야, 그럼 내가 또 합을 알고 곱의 최대값을 구하고 싶지. 미치겠지 않니? 합은 언제나 뭐보다 크거나 같다고? 2루트 곱. 잊지 마라. 이거 몇이야? 2로 나누면? 맞지? A제곱, B제곱은 루트 밖으로 나오면 뭐니? 원래는 풀마가 달려야 되는데 AB가 양수니까 그냥 나와도 된다고. 맞아? 끝. 72가 최대값이네. 다음 두 명제가 모두 참이되도록 하는 실수 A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이것도 좀 중요하네. 근데 너네 2차가 나오면 잘 못해. 이게 2차 부등식 때부터 시작된 니들의 약점이긴 한데 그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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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 제발. 자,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또 또 또 또 어떤 2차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나왔지. 머릿속에서 뭘 떠올려야 된다고? 그림을 떠올려야 돼. 2차식을 띄우자. 괜찮니? 근데 여기서 애들이 실수하는 거. 띄우니까 왠지 판별식이 양수 같나 봐. 미치겠어. 판별식은 근 개수와 관련이 있는 거야. 얘 근 없지? 얘 중근이지. 이렇게 푸는 거다. 근데 지금은 1차항의 계수가 짝수가 아니니까 b제곱 마이너스 4ac로 해야 돼. 그럼 a는 4분의 1보다 크다가 나와 일단. 이게 가에서 나온 거야.
여기까지 됐지? 그 다음에 x가 0보다 큰 어떤 실수 x에 대해서 <clears throat> x 플러스 a 마이너스 3이 0보다 작대. 그러면 이런 얘기 아니야? 근이 하나라도 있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맞지? 근데 지금 x가 뭐야? 0보다 커. 이거 풀어볼게. 1차 방정식. 내가 이거 두 개로 설명해 줄 테니까 뭐가 더 편한지 한번 봐봐. <clears throat> 맞아? 그러면은 얘랑 얘랑 교집합이 있기만 하면 되는 거네. 그치? 그래서 0보다 크다고 한 어떤 x에 대해서 지금 문제를 풀었는데 얘가 공집합만 아니면 되는 거잖아. x가 하나만 있으면 되는 거잖아. 그럼 마이너스 a 플러스 3이 어디 있으면 되겠어? 그렇지, 여기 있으면 돼. 그러면 원소가 존재하긴 하니까 어떤 x가 있긴 있는 거야. 이렇게 푸는 거라고. 진서 이해돼? 근데 이 마이너스 a 플러스 3이 0보다 큰 건 알겠는데 항상 이걸 의심해야 된다. 얘는 둘이 같아졌을 때. 안 돼. 같아지면 둘 다 빵꾸기 때문에 가운데 교집합이 없지. 그래서 여기는 밑에 이퀄을 넣으시면 안 돼요. 넘겨요. 자, 연립. 이렇게 푸는 거고, 이렇게 푸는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도 한번 보여줄게. 내가 이게 자꾸 부등식이 함수로 보여야 된다 그랬지. 맞지? 이거 어떻게 그리니? 이렇게 그리는 거 아니야? 맞지? 근데 x가 0보다 클 때 이 식이 음수면 된대. 맞아? 그럼 x가 0인 곳은 이렇게 y축일 거란 말이야. 그럼 요 오른쪽 부분만 보는 거야, 지금. 근데 여기서 음수가 있으면 되는 거야. 그럼 x축이 이렇게 지나가면 안 돼. 그럼 식의 값이 다 양수잖아. 진서 이게 이해 안 될 수도 있어. 들어봐. 예생이도 이해될 거니까. 이거 이해돼? 식의 값은 음수가 돼야 되는데 지금 저렇게 x축 이렇게 지나가 버리면 식의 값이 계속 양수잖아. 위에 떠 있잖아, 그래프가. 맞아? 그래프를 조금 밑으로 내려야 되는 거야. 그럼 x축이 어떻게 지나가야 되게? 이렇게 지나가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이 부분은 음수잖아. 맞지? 이때 이 y절편이 바로 a-3이란 말이야. 즉 y절편이 음수기만 하면 돼요. A는 3이야.